인천시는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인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팔 년 인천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통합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박남춘 인천시장을 비롯해 노인일자리 관계기관 및 일자리 참여 어르신 등 삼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노인일자리 사업 유공자 마흔네 명에 대한 시상과 올해 성과를 돌아보고 더욱 알찬 내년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는 시장에 잘나서 된 건 아니고 아주 크게 돈 들이는 거 아닙니다.
인천시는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일하기를 희망하는 노인에게 맞춤형 일자리 이만 팔천 개를 제공하여 노인의 소득 창출과 사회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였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공모사업을 통해 베이비붐 세대 적합형 일자리 및 인천형 일자리 특화사업을 발굴하고 민간 구인구직 연계 고령층 적합 일자리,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 확대, 오십사만 원의 급여를 지급하는 사회서비스형 시범사업 등을 추진하여 삼만 이백십사 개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날 박남춘 인천시장은 올 한 해 어르신들께서 무탈하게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여 지역사회 공헌에 이바지하여 주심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내년에는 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통해 행복과 건강을 충전할 수 있도록 어르신이 일하기 좋은 노인 일자리를 창출 확대하는 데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항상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시장으로서 많은 생각 가지고 있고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내년에 불과 한 삼천 개 정도밖에는 늘어나지 않지만.
인천시 인터넷방송 한수림입니다.